안녕하세요. 중고차 윤선생입니다. 오늘은 중고차를 판매하는 방법 중 하나인 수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너무 많지 않은 차량은 중고차 내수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기에 판매하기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꼭 이런 차량만 있는 것은 아니죠. 신차 출고 삼 년 되었지만 킬로수가 이십만 킬로가 넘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진짜로 있냐고요? 네, 제가 실제로 봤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일 년에 칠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인데요. 이런 차량은 킬로수가 너무 많아서 매입하려는 매매업자가 많이 없습니다. 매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부를 뿐이고 어차피 내수시장에 내놓아봐야 경쟁 상대도 없어서 시세라는 게 없어요. 중고차를 판매하기 전에 수출에 적합한 차량인지 확인하고 수출 가격이 괜찮다면 수출 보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 그럼 어떤 차량을 수출업자들이 선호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수출 가격이 내수 가격보다 높게 나오려면 일반 차량 조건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현대차와 기아차입니다. 일단 현대기아차를 제외한 타 브랜드는 대부분 수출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도 수출 나가는 나라마다 차이가 있으니 타 브랜드 차량이어도 한 번쯤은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조건은 키로수 많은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일 년 평균 키로수를 이만 킬로로 잡고 평균 키로수보다 많은 차량이어야 합니다. 키로수가 적당하면 중고차 딜러한테 내수 판매하는 게 훨씬 이득일 거예요. 세 번째는 사고가 없는 차량입니다. 연식이 오래된 차량이어도 사고가 있으면 대부분 수출이 안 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고란 외판 단순 교환은 상관없고 뼈대 사고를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 조건은 부식이 없는 차량입니다. 적당한 부식은 수출업자가 감가를 해서 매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부식이 있다면 웬만해서는 수출이 안 나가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옵션이 없는 차량입니다. 물론 옵션이 있으면 가격을 그만큼 더 받을 수 있지만 수출은 내수시장만큼 옵션 가격을 후하게 쳐주지는 않습니다. 옵션 없는 깡통 차량에 키로수 많은 차량이다? 무조건 수출도 함께 알아보세요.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수출업자가 좋아하는 차량의 조건은 현대기아차의 무사고 차량이지만 키로수 많은 차량을 선호합니다. 수출은 어떻게 나가게 될까요? 이번에 대차건으로 들어온 스포티지 R 차량인데요. 내수 가격이 맞지 않아서 수출을 보냈습니다. 스포티지 R은 수출업자가 가장 좋아하는 차량 중 하나인데요. 이천십삼 년식의 십칠만 킬로 완전 깡통차였습니다. 지금까지 매매업을 하면서 스포티지 R의 엘엑스 등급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옵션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오토 딸랑이 깡통차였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외판을 확인합니다. 수출은 중고차 딜러만큼 외판을 꼼꼼히 보지는 않습니다. 눈에 보여서 이건 무조건 수리해야 돼, 이게 아니라면 웬만해서는 감가되지 않는 것 같아요. 실내는 외판보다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몇백 건의 수출을 보냈지만 실내 상태 때문에 수출이 거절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있을 것만 다 있으면 수출은 오케이입니다.
다음은 수출에서 가장 중요한 사고 유무입니다. 확인 결과 본네트, 운전석 휀다, 라지에이터 서포트, 트렁크 네 개의 단순 교환이 있었고 조수석 인사이드 패널 부분에 미세 판금이 있었습니다. 인사이드 패널 부분 미세 판금 때문에 이십만 원이 감가되었는데요. 내수시장에서 인사이드 패널이면 몇백만 원씩 쿡쿡 가격이 떨어지는데 수출은 그렇지 않습니다. 최초 삼백만 원 수출 견적받은 스포티지 R 차량 사고와 이것저것 감가해서 총 이백칠십만 원의 수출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렇게 내수시장에서 킬로수가 많다는 이유로 인기 없는 차량들은 수출 가격이 더 잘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한 조건에 부합한다면 수출도 한번 알아보세요. 수출 알아보기가 어렵다면 윤선생에게 연락주세요. 제가 대신 알아봐 드릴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